참 예수님, 네, 오월 신록이 우거지고 아름다운 장미가 활짝 피어나는 성모 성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 순간 우리는 한마음으로 성모의 밤 예식을 거행하면서 하느님의 어머니이시고 우리 모두의 어머니이신 성모님께 정성을 다해서 최고의 공경과 존경 그리고 사랑을 바치고자 합니다. 신앙의 모범이신 성모님은 늘 <clears throat> 하느님과 우리 사이의 중재자로서 우리를 대신해서 전구해 주십니다. 특별히 성모님은 우리 모두의 어머니이시기 때문에 자녀가 어머니를 찾듯이 우리 신앙인들은 성모님을 찾아서 그분께 의존하고 그분의 기도에 의탁을 합니다. 자, 이것이 바로 성모 신심의 바탕을 둔 것입니다. 성모 신심은 오래전부터 생겨났는데 주로 성모님의 발현이나 성모님의 기적이 일어나면서 전 세계적으로 더욱 확산되었다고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세계 삼 대 성모 발현지 아시죠? 네? 삼 대 발현지가 어디죠? 프랑스의 루르드, 또 포르투갈의 파티마, 그 다음에 네, 멕시코의 과달루페, 이 세 군데가 삼 대 성모님의 발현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성모님은 어, 물론 뭐 여기만이 아니고 또 다른 곳에도 이렇게 발현하신 적이 있긴 하지만은 예, 공식적으로 삼 대, 세계 삼 대 성모 발현지를 이렇게 세, 세 군데로 말하고 있습니다. 성모님은 당신이 선택하신 사람들에게 발현하셔서 메시지를 전해 주셨는데 공통된 내용은 세계 평화와 죄인들의 회개를 위한 이런 묵주기도를 바쳐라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성모님 기적이 일어난 곳들은 세계 곳곳에 정말 많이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유럽 성지 순례를 다녀왔는데 그 방문했던 곳 중에 오스트리아의 마리아 젤이라고 하는 곳을 찾아갔습니다. 네, 여기에 얽힌 이야기는 천백오십칠 년의 이야기인데요. 네, 베네딕토의 수도사라는 막뉴, 막뉴스라는 사람인데, 네, 은총의 성모상을 모시고 깊은 산속으로 기도하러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가다가 길을 가다가 갑자기 큰 바위가 떨어져 가지고 굴러 떨어져서 그가 가던 길을 막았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수도사는 성모상을 꺼내 가지고 그 바위 위에 그 성모상을 딱 올려놓고 성모님께 전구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하느님의 도움으로 땅이 흔들리면서 예, 바위가 둘로 딱 쪼개졌다고 이렇게 네, 쪼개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쪼개진 바위 사이에 이상한 빛이 예, 새어 나오는 것을 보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체험한 이 수도사는 자신이 찾던 은신처라는 거라고 깨닫고 예, 그곳에 기적의 성모상을 알리기 위해서 성모님을 모신 아주 자그마한 방, 젤은 자그마한 방이라는 뜻인데 이러한 자그마한 방인 마리아 재를 짓고 작은 성지를 마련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이후에 이제 그 순례자들이 많이 찾는 곳이 되었고 또 많은 기적이 일어나면서 이제 오스트리아는 이제 국립 그 성모 성지로 그 선포를 해서 오스트리아의 최고의 성모 성지가 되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또 어, 다른 곳이 있었는데요. 거기는 또 오스트리아 국경지대에 자리 잡은 독일의 그 남부 쪽인데요. 어, 바이에른 주, 여기에 알테팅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이 알테팅에 가면은 대성당이 있는데 그 대성당 그 안에 제대 위에 그 검은 옷의 성모상이 안치되어 있습니다. 이 성모상은 처음에 작은 경당에서 모셔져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그 천삼백팔십구 년에 네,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물에서 놀던 아이가 물속에 빠져가지고 거기서 익사를 했어요. 그래서 부모가 이 아이를 붙잡고서 안고서 네, 그 검은 성모상, 검은 옷의 성모상 앞에 경당에 가가지고 그 성모상 앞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예, 자기 아들을 좀 살려달라고 이렇게 호소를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너무나 뜻밖의 기적이 일어나서 그 죽었던 아이가 살아나게 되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알려진 바로는 그 아이가 나중에 커서 네, 사제 서품을 받고 사제가 됐다, 뭐 이런 얘기가 전해오고 있습니다. 네, 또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은 마차를 끌고 가던 마부가 에, 그 마차를 놓쳤어요.
그러니까 이 경사길에 마차가 막 굴러 내려가면서 길가에서 놀던 어린아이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아이를 치어서 그 자리에서 죽게 되었습니다. 숨지게 했던 거죠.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아이가 그 마부의 그 아이였던 거예요. 예, 그래서 그 마부는 자기 아기, 아이를 네, 안, 안아, 안고서 그 검은 옷의 성모상 앞에 가가지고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그 아이가 살아났다고 합니다. 자, 이 이후에도 어, 그 수많은 기적들이 일어났는데 이러한 기도에 응답을 받은 사람들이 감사를 드리기 위해서 그림을 그려서 바치거나 또는 자신이 사용하던 의족, 의수 이런 것들을 그 성당에다가 다 바쳤어요. 그래서 그 성당을 가보니까 들어가기 전에 그 외곽에 테두리에 전부 다 의족, 의수 이런 게 걸려 있고 그림이 걸려 있고 네, 그런 모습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거기에 순례를 하면은 거기에 또 많은 조그만 십자가들이 있어요. 이런 걸 십자가 들고 거기 성당 주변을 한 바퀴 이렇게 몇 바퀴씩 돌면서 네, 그렇게 성모님을 대한 어떤 공경의 표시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성모님의 기적이 일어난 곳은 정말 뭐 전 세계적으로 많이 있습니다. 네, 물론 공인된 것도 있, 있지만은 공인되지 않은 것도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가톨릭 평화방송에서 제작한 성모 발현지를 아주 한 오, 육 분 정도 짧게 요약한 그런 영상물이 있어서요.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시간이 더 있다면은 좀 긴 영상물을 보여드리면 좋겠는데요. 네, 오늘 성모의 밤 강론 중에 여러분들에게 잠깐 보여드렸고요. 네, 우리는 성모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네, 그 모범적인 신앙 모습, 신앙인의 모습을 우리도 본받고, 네, 우리도 그 성모 신심을 본받는, 네, 그런 신앙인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이 성모의 밤을 지내면서 또 성모 성월을 이제 조금 있으면 또 마감을 하지만은 뭐 성모님에 대해서는 우리가 늘 우리 하느님의 어머니이시고 또 우리 모두의 어머니이시라는 것 잘 생각하시고, 또 어머님에게 우리가 정구하는, 예, 그렇게 해서 어머니를 닮아가는 우리 신앙인 되시면 좋겠습니다.